이 땅 위에 사는 나는 행복한 사람 아니냐.
안녕하세요. 저희는 감성을 노래하는 팝페라 그룹 더카리스입니다.
더 카리스입니다.
<laughs>
와! 이렇게 아름다우신 분이 지금 세 분이 계신데요.
네.
더 카리스가 좀 이름이 좀 팀명이 좀 독특하더라고요.
네.
제가 뭐 찾아보니까 미의 여신 뭐 이렇게 되어 있던데 세 분의 그 아름다운 미모를 <laughs> 그것 때문에 더 카리스라고 하신 건가요?
네.
아니면
우선은 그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제우스의 아름다움을 상징하는 세 명의 딸들을 가리키는 말이 카리스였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카리스에 이제 더를 붙여서 더 카리스.
음,
보통 카리스가 은혜라는 말도 쓰여서요.
아, 은혜.
종교적인 의미로 해석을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네. 음, 음,
아름다운 의상을 입고 아름다운 목소리로 아름다움을 관객들에게 전해드리고자 더카리스라는 이름으로 지었습니다.
음, 음, 음. 언제 결정이 된 거죠? 한 십 년,
어, 이천십사 년도에
음,
먼저 일기 멤버들을 다 뽑아서요. 그때 이제 리더인 저와 그 다음에 음악 감독님이 계시는데 감독님이랑 같이 해서 기획을 해서 더카리스를 만들었고요.
음. 세 분이, 그럼 처음부터 세 분이 같이 하셨던 건 아니신, 네네.
아니에요. 네, 저만 일기 때부터 계속 있었던 거고요.
음,
이제 제가 엄선하고 엄선한.
음, 그럼 지금은 이 기라고 보면 되나요?
<laughs> 네. 어, 삼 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 기?
네.
음. 각자 좀 간단하게 소개 좀 해주시죠. 뭐 다들 성악을 전공했다고 제가 들었는데.
저는, 어, 더카리스에서 리더이고요. 제일 처음에는 유아교육과를, 유아교육을 전공을 해서 비서를 하다가 뒤늦게 갑자기 성악을 너무너무 하고 싶었어요.
음,
그래서 성악을 네, 학교 졸업하고 취업해서 비서직을 하다가
학교 졸업하고 취업, 그 전까지는 뭐 학창 시절이나 이럴 때는 그래도 그 성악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셨을 거 아니에요.
전혀 없었어요.
고등학교. 네?
정말 전혀 일도 없었어요. 저는 음악에.
근데 갑자기 성악?
네, 근데 이게 이제 저는 교회를 다니는데요.
아, 그래요? 뭐? 음, 네네네.
교회에서 이제 성가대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비전공자임에도 불구하고 솔로를 되게 많이 시키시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목소리가 굉장히 예쁘다고 하셨던 것 같아요.
음, 노래를 워낙 잘하시니까.
예, 그래서 어, 그렇다면 <laughs> 한번 해보자, 예, 해가지고 아, 음악을 시작한 건데 오히려 그게 저한테 힐링이 되고, 그리고 그게 이렇게까지 직업으로 발전해서 제가 계속 이 일을 할 거라고는 생각을 안 했어요, 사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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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는데 하면 할수록 더 행복한 마음을 갖게 해주는 게 음악인 건 확실한 것 같아요.
음,
카리스에서 둘째를 맡고 있는 박성은이고요.
네.
어, 저는 이제 어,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성악 전공을 했고, 그리고 나서 이제 저는 뮤지컬 쪽으로 배우 생활을 좀 하다가, 음, 이제 배우를 좀 접고, 그다음에 이제 대학원, 단대대학원 뮤지컬 학사를 이제 공부를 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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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다음에 이제 같이 그러다가 우연히 지은 언니를 만나게 돼가지고, 예, 십 년 전부터 이렇게 이제 같이 이제
제가 영입을 했죠.
음, 음,
활동을, 제 개인적인 활동도 하면서 언니랑 같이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저는 더카리스 막내 예담입니다.
아, 예담, 예담.
<laughs> 어, 저는 어, 고등학교 때부터 인천예술고등학교 그리고
귀여워.
음,
숙명여대에서 성악을 전공하고, 네, 그때부터 근데 사실 저는 그 실용음악도 되게 좋아했었어서 퓨전음악을 되게 좋아했었어요. 그래서 클래식도 좋아하고 어, 실용음악 쪽도 너무 좋아하고 이랬는데 그거 합쳐진 게 팝페라라는 장르더라고요. 그래서 더카리스를 만나서 또 잘 저를 건져주셔서 <laughs> 전 개인적으로 이제 인스타나 유튜브나 틱톡이나 그런 다양한 플랫폼에서 제가 좀 이렇게 재밌는 컨텐츠들 하는 거 좋아해서 이렇게 인플루언서로도 조금, 네, 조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네.
제가 인스타로 얘를 발굴을 했어요.
아,
네. 정말 감사하죠. 이런 친구를 만난 게 되게 저희 팀에도 도움을 많이 주고, 예, 인플루언서의 장점을 발휘해서 더카리스를 홍보하고 있습니다.
음. 아, 인플루언서.
<laughs>
음, 그 어떻게 활동을 하고 계신지.
표를 예매하고 들어가야지만 이런 성악이나 클래식을 접할 수 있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요새는 이제 많이 클래식 전공자들이 바깥으로 나오면서 버스킹도 같이 하고, 그러니까 네, 대중과의 소통을 조금 더 많이 이제 생각을 하면서 활동을 하세요.
음. 아, 버스킹도 좀, 음,
그 중에 이제 더 저희 팝페라 더카리스도 한 그룹으로, 예, 자리를 매김을 하고 있고요.
음, 음.
어쨌든 저희가 하고 싶어하는 음악도 대중들이랑 함께 할 수 있는 음악을 더 많이 하고자 좀 클래식도 좀 더 쉽게 대중들이 좀 더 쉽게 해석해서 들을 수 있도록 저희가 그렇게 해석을 해서.
클래식 하면 사실은 뭐 저는 뭐 어렵죠.
어렵죠.
뭐 알고 있, 뭐 알고 있는 게 사실 별로 없으니까.
네. 네. 언어도 좀 어렵고.
언어도 좀 어렵고.
네.
클래식을 간단하게 정리한다면 어떻게 정리할 수 있을까요?
모든 지금 나와 있는 대중음악도 사실은 클래식을 베이스로 해가지고 화음이나 화성이나 이런 것들이
음, 음, 음,
그렇죠.
만들어졌다고 봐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 음,
아예 네,
뿌리, 모든 음악의 뿌리라고
음,
기초. 처음에 시, 음악의
기초, 시작.
음.
기초가 클래식이라고 하면 이제 거기에서 좀 이렇게 파생된 느낌이고, 예, 그래서 이제는 장르가 좀 구분된?
파생돼서 자라서 나왔다. 음, 음, 구분 하기 싫을 때가 있으셨을 것 같은데.
또 많은 레퍼토리를 연습을 또 해야 되고, 또 가사를 또
아, 연습.
가사, 가사양이 많아요.
외워야 되고, 네, 이제
아,
저희 나라 언어가 아닌 것들이 많다
언어가 아닌
아, 음,
보니까 여러 가지 언어.
이태리어, 뭐 불어, 독일어 막 이런 것들을 머릿속에 <laughs> 집어넣어야 돼요.
네, 다 습득하고 노래를 했을 때는 또 우리가 이제 또 그
음,
맞아요. 희열과, 네.
희열과 그게 있으니까 또 계속 하는.
음,
그렇죠. 보통 예, 주로 저희 메인은 이제 공연이고 뭐 레슨을 한다거나.
음, 음, 음. 아, 세 분 다 레슨도 하시고.
네네.
음,
저희는 그 관공서 쪽에서 주시는 공연들이 되게 많아요.
음. 아, 실력을 인정을 받으셨구나. 왜냐면 사실 관공서 공연은 이게 검증이 돼야 되거든요.
아, 그래요.
네네.
어,
팝페라 더카리스는 검증된 그룹입니다.
그러니까, 네네. 그러신 것 같아요. 네네.
<laughs> 축제들도 되게 많이 다녀요.
음. 아, 그럼 그걸 어떻게 그걸 대중화시키기 위해서 어떤 노력들을 하셨는지, 그리고 어떻게 편곡을 하셨어요?
네. 아, 우선은 저희가 같이 그 작업을 하고 계신 감독님께서 편곡을 잘 해주시고요.
아, 음악 감독님.
네네네.
네네네.
그렇기도 하고 아니면 이제 있는 그 음악에 저희가 이제 춤을 조금 더 가미해서 부채를 써서 그 이런 불어 오페라 아리아도 프랑스 오페라
아, 음.
네.
아리아도 이렇게 부채를 사용해서 조금 더 쉽게.
아, 음.
근데 이게 그 이런 오페라 아리아나 이런 것- 곡들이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저희 주변에 너무 많이 예, 들릴 수 있는 곡이거든요.
아, 그래요?
씨에프나 드라마나 뭐 이런 쪽에서 되게 많이 들으셨어요.
아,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런 곡들을 하면 제일 처음에 제목 말했을 때는 잘 모르시다가도 음악을 들으시면 아, 내가 저 노래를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거든요.
음. 음.
생각보다 저희 주변에 클래식이 많이 잔잔하게 깔려 있어요.
아, 잘 모를 뿐이다, 사람들이.
네, 그걸 제목을 모를 뿐이에요.
음, 음.
그런 퍼포먼스적인 시각적인 요소를, 그래서 의상도 좀 예, 예쁜 의상들을 또 리더님이 또 서치를 잘 하셔서 저희 의상들이 저는 다른 팀들에 비해 또 예쁜 것 같아요.
퍼포먼스. 음, 음, 음,
되게. 예, 그래서 봤을 때도 나왔을 때 일단은 시각적인 그런 부분들도 있고, 그래서 저희가 좀 관리도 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춤을 추면서 이제 뭐 어려운 건 아니지만 안무를 하면서 좀 시각적으로도 사실 즐길 수 있어야 되잖아요.
어, 음, 음,
그래서 눈으로도 즐기고 귀로도 즐길 수 있는
팝페라 음악만의 특징이 가장 이해하기 쉬운 클래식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아, 악기는 다들 뭐 어떤 걸, 악기를 되게 다양하게 다루시죠, 악기도.
또 아니요, 저희 악기는 목소리예요.
다른
아,
팝페라기 때문에
악기를 하진 않아요.
음,
저희는 오로지 목소리로.
아, 신뢰가 되는 질문이, 질문이 될지도 모르겠지만, 수입적인 면에서 보면,
예. 그냥 직장인들보단 잘 벌어요.
아, 아, 그렇군요. 그래, 아, 당연히 그래야 되겠죠, 그죠? 음,
네, 일반 직장인보단 낫죠.
음. 자기가 좋아하는 일은, 좋아하는 일, 아니, 아직, 아직 좋은 단계는 아니죠.
네,
어쨌든 지금보다 더 이제 수입이 많아져서 더 많은 활동도 하고, 또 뭐 사회적으로 또 어떤 뭐 좀 공헌도 좀 하시고 그러시려면, 어려우신 점은 없으셔요?
네, 더 나아져야죠. 네, 네,
활동하시면서?
많아요. 이게 저희가 이제 소속사를 끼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쨌든 리더가 선택을 하고 리더가 또 이런 그 공연을 주시는 분들, 클라이언트들이던가 이런 분들과 컨택을 하고, 예, 직접, 예, 영업도 하고, 예, 또 이렇게 저희를 홍보하는데 이렇게 우리 막내가 너무 많이 도와주고 있지만 이런 것들도 뭐 이런 프로필을 돌린다거나, 예, 드리, 드리는 뭐, 그리고 또 우리 막 사진 촬영하고 이런 것들도 다 어떻게 보면은 리더가 혼자서 막 그걸 다 정하고 해야 되는 것들이거든요.
음, 음. 아, 직접 다 하신, 음, 아, 영업도, 음, 음. 판매된 음원도 있으신 거죠?
저희가 이제 더카리스 이름으로 음반은 있는데 저희는 조금 다른 장르들을 좀 접목시켜서 다른 음원들을 이제 다시 만들고 싶어가지고요.
음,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음.
같은 거 가면 <clears throat> 짓궂은 손님은 없어요.
그래도 막 그렇게 짓궂진 않으시지만 이렇게 잘 노세요. 잘 노시고 같이 즐겨주시고 그러면은 보통 제가 어, 너무너무 흥겹게 노시기 때문에 우리 멤버들을 이렇게 좀 <laughs> 같이
같이 어울려,
플로어를 좀 올라가라.
예, 예, 밑으로 좀 내려, 내려가서,
어울려서 뭐 춤추고, 아,
같이 조금.
예, 같이 한번 어울려 보자!
어,
음.
이런 마음으로 한 번씩 이렇게 했을 때, 짓궂는다기보다는 좀 너무 많이 좋아하시죠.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네.
예,
축제는 어디 어디 다녀보셨어요?
다 다녔어요.
전국에?
네, 저희 제일 거기 멀리 간 데는 울릉도 갔어요.
아, 울릉도도 가셨어요?
저희가 울릉도를 시작으로 이제 더카리스가 시작됐거든요.
오. 아, 그래요?
그때 광복 음악회?
독도, 네네.
네네네. 네.
거의 모든 시군을,
안 가본 지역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거의 다 가본 것 같아요.
그럼 출연료 대신 뭘 받아왔다, 뭐 그런 경우는 없으세요?
아, 그럼 요새는 그렇게 하면 큰일 나요.
아, 요새는 안 그래요?
네.
음,
오히려 그런 개런티에 그런 특산물들을 얹어서 주시죠.
아,
네.
가면 항상 들고 오거든요.
네.
어,
쌀이라든지
쌀이나 금,
어,
김, 뭐.
금산 인삼축제 같은 데 가면 인삼튀김 이런 거
어, 그거
네.
주세요.
좋네.
어, 하면서 즐겁게 또 여행도 다니시면서
네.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들이 되게 부러워하는 삶을 살고 계신 것 같아요.
부러워.
네.
여행 가서 그 지역에 또 여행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이게 음악이란?
그냥 박성은 저. <laughs>
어, 박성은?
네. 저희 희노애락이 다 내 음악에 녹아있다.
아, 음악에 녹아 있다. 음,
저는
동력이다.
아, 동력이다.
네, 제가, 어, 좀 체력이 되게 <laughs> 약해가지고 웬만하면 쉬는 날 거의 침대에 시체놀이하고 막 이러거든요. 근데 이 음악하는 것만큼은 저를 일으키는 것 같아요. 네, 제가 막 움직이고 막 열심히 하고 하는 거 보면 항상, 항상 더카리스 일이나 그러니까 음악하는 일에 되게 열심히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달란트다?
달란트다.
네. 저, 저한테 음악이라는 달란트가 주어진 것 같고, 네, 그걸 통해서 일단 제가 너무 감사하고,
음. 하면서 가장 기뻤을 때가 언제였을까요? 그럴 때.
공연했을 때 이제 저희는 어찌됐건 잘하고 싶고 멋있게 좀 잘하고 싶고 관객들한테 많은 호응을 받고 싶은데 정말 저희가 연습했던 거를 쫙 너무 잘 하고 내려왔을 때 이제 주변 뭐 관객분들이나 뭐 이제 분들이 이제 너무 잘했다고 이렇게 해주시면 저는 그게 그렇게 행-, 행복하더라고요.
음, 음,
그냥 어, 이래서 더 놓지 못하고 하는구나 공연을.
음,
네.
그분들의 이제 마음을 좀 더 예, 헤아려 드리거나, 예, 위로해 드리거나 아니면 함께 참여하거나, 저희 목표는 이분들에게 저희의 음악을 전해드리는 게 일 번이기 때문에요.
인스타그램에 그리고 유튜브에 팝페라 그룹 더카리스 이렇게 검색하시면 네, 거기에 저희들의 활동 내용이, 내용이나 또 아니면은 다양한 이렇게 예쁜 사진들 많이 올리고 있고 또 공연 소식들도 이렇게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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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구독, 팔로우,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 댓글 뭐 이렇게 다양하게 함께
<laughs>
눌러주세요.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함께 해주세요.
조회수가 많지
음.
네, 네, 올려주세요.
않아요, 여러분.
<laughs>
시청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과 만나 뵙게 돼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네, 저희 더카리스 활동 잘 지켜봐 주시고요. 저희 에스엔에스 인스타 구독 부탁드려요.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더카리스 하세요.
더카리스 하세요.
긴깡바지 부고 간 귤도 우리 둘이 가꿔봐요. 소리쳐 부르지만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